아뿔싸! 딱 2일간만 특가! 왕대사이즈 이상 너무 아까운 킹크랩과 대게가 대량 발생하였습니다. 가격은 올랐지만 어쩔 수 없이 그대로 유지합니다. 혹시 아시나요? 12월 지금이 본격적인 킹크랩 제철, 대게철이라는 사실을요. 오늘 동해 수입현지 통관, 유통 중에 발생한 너무 아까운 킹크랩과 대게가 있습니다. 저희에겐 큰 손실, 고객님께는 킹이득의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이 아까운 킹크랩과 대게를 빠르게 정리하기 위해 딱 2일간 올해 최저가격으로 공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십수년간 킹크랩과 대게를 전국 도소매 전문 유통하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오늘 특가 진행하는 선어자숙 킹크랩과 대게는 가격은 저렴하면서도 품질은 좋습니다. 또한 끓는 물에 단 5분만 데치면 완성되는 초간편 조리법으로 매년 많은 단골분들께서 찾으십니다. 인기 1위 레드 선어자숙 킹크랩은 1kg당 55,900원에 공급하며 한 마리 사이즈는 2.5kg에서 6kg 특왕대 사이즈까지 가능합니다. 단 현재 주문 및 예약이 매우 많기 때문에 늦으면 늦을수록 원하시는 사이즈가 없을 수 있습니다. 재구매 1위 선어자숙 대게는 1kg당 34,900원이며 한정 100kg 정도 가능합니다. 그 외에 과메기, 홍가리비, 갓굴석화, 노르웨이 생연어 등의 상품도 있습니다. 오늘 품절 전 구매하시면 12월 5일 금요일 도착 보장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짜 지정 시에는 카톡 문의주세요. 실시간 상담은 카톡에서 동해수산유통을 검색하여 문의주세요. 친절하게 안내드립니다. 상품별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네이버 카페 오늘의 특가 링크에서 확인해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별한 음식은 좋은 사람들과 함께할 때 더 맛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대게와 킹크랩으로 가족, 친구, 지인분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 행복한 12월을 시작해보세요.